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좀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승무원들은 그 칵핏 크루들이랑 썸을 타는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그 주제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항공사도 이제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감정이 통한다든지 이제 서로 눈이 맞으면 뭐 연애도 하고 썸도 타고 그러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나고는 해요. 단지 이제 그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좀 칵핏 크루들, 전 외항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칵핏 크루들 출신들 중에, 그러니까 칵핏 크루들이 외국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그 외국인들은 정말 그 백인도 많고, 이제 수가 많지는 않지만 뭐 아랍계인 분들도 있고, 또는 뭐 남미 쪽도 있고, 이제 유럽 쪽도 있는데 백인이 압도적으로 많기는 해요. 근데 이제 점점 세대 교체가 되면서 그 아시아 사람들도 많아지긴 하는데, 초반에 원래 저희는 비행을 하기 전에 이제 크루들 브리핑을 다 마치고 나면 이제 저희가 크루 라운지라는 데 가서 기장이랑 뭐 부기장이랑 그런 칵핏 크루들이랑 인사하면서 악수하고 이제 다 같이 버스를 타러 가요. 근데 이제 그 기장이랑 뭐 부기장들이랑 그 칵핏 크루 팀들이 만약 브리핑이 늦어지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급하게 콜을 받고 오는 경우는 저희랑 이제 인사할 시간이 없어요. 대신에 버스에 나중에 뒤늦게 합류를 해서 그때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뭐 비행 시간이 얼마 걸릴 거고 날씨가 어떻기 때문에 뭐 난기류가 좀 심할 테니까 잘 대비를 해라 뭐 이런 브리핑을 전달하곤 합니다. 근데 이제 한 번은 그 칵핏 크루 팀이 늦게 탔어요. 늦게 타서 아, 나는 캡틴 누구누구고 얘는 뭐 first officer 누구고 뭐 senior first officer, second officer 누구누구야 뭐 이렇게 소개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 각자 소개를 받은 그 칵핏 크루 팀 임원들이 일어나서 아, 안녕 안녕 이렇게 인사를 했죠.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second officer라고 <laughs> 가장 이제 그 막내인 칵핏 크루 팀 있는데 저랑 좀 눈이 마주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핸드폰을 하다가 다시 쳐다봤는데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제 앞에 있는 친구를 쳐다보는 줄 알고 앞에 있는 친구한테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 칵핏 크루가 이러는 거예요. 웃으면서. 그래서 저 혹시 뒤에 뭘 보나 싶어서 뒤를 이렇게 봤다가 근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하고 이랬더니 씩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식의 어프로치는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이어서 정말 정색을 하고 핸드폰만 계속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사무장한테 얘기를 했더니 사무장이 아, 그러면 너는 되도록이면 비즈니스석으로 오지 말아라 <laughs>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를 하고 이제 그 second officer가 뭐 자꾸 밖으로 나와가지고 뭐 특정 크루를 찾으면 이제 사무장이 이렇게 알아서 쉴드를 쳐주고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죠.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는 칵핏 크루들도 있고 반대로 승무원이 칵핏 크루한테 어프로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나쁘게 보시는 분들이 있기는 한데 저는 굳이, 예, 왜냐하면 어차피 뭐 다들 행복해지려고 하는 연애니까. 그래서 네, 승무원들도 칵핏 크루들이랑 썸을 타고 칵핏 크루들도 승무원들이랑 썸을 탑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또 뭐 다양한 크루 라이프를 가지고 올 테니까 제 채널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